아, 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이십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이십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 같이 읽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본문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아멘. 오늘 같이 나눌 이 고난을 통해 열매 맺은 사람, 주인공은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눈물의 선지자라는 그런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순종하고 또 하나님을 배반해서 나라가 멸망하는 것을 바라보고 있는 그 선지자의 그런 간절함이 예레미야에게 가득하고, 또 특별히 성경에서는 유일하게 예레미야 애가라고 해서 예레미야가 부른 그 슬픈 노래라고 하는 그런 성경이 이렇게 예레미야서의 부록과 같이 이렇게 같이 있을 정도입니다. 어제 마리아를 통해서 천사의 부름 앞에 마리아가 자기의 이성이나 어떤 상식으로 반응하지 않고 믿음으로 반응해 나갔다 그랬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우리의 어떤 계획이나 또 내가 할 수 있다 없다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믿음으로 순종하여 나간다. 이게 이제 공식적인 거죠. 예레미야를 부르신 하나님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예레미야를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예레미야도 믿음으로 반응하고 순종해서 나갔어요. 근데 오늘 본문 말씀, 우리가 방금 읽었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이게 예레미야가 그 사명을 포기하고 싶은 그런 상황을 지금 자기 자신을 어, 좀 탄식하고 있는 겁니다. 좀 이런 경우가 좀 드물죠. 아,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아, 그 부르심에 순종해서 나가서 그 부르신 현장에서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셔서 아, 이걸 이루어 가시고, 아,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을 그 부르신 어, 사람을 통해서 이루시는 것. 그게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이유, 목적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부름받았다 그러면 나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기 때문에 나는 뭐든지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하는 거죠.
또 그게 또 맞죠. 하나님이 부르셔서 일을 하, 하라고 하시는데 너 안 돼요, 안 돼요 계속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런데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고 나서 나가서 순종했는데 <laughs> 그렇게 일이 쉽게 얘기하면 잘 풀리지가 않습니다. 예레미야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부르신 그 장면이 나오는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그랬습니다. 이 집은 어, 제사장의 가문이었어요. 그러니까 어, 이 제사를 돕는 일을 예레미야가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이 절에 보니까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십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그랬습니다. 어, 유다왕 요시야가 어, 다스린 지 십삼 년째 되던 해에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어요. 예레미야를 부르셨어요. 그래가지고 어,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시드기야의 십일 년 말까지 곧 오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하니라 그랬습니다. 그 상황이 예레미야를 부르신 그 시대적 상황이 안 좋았어요. 유다가 이제 막, 어, 이제 그 열방들 사이에서 침략당하고 또 공격당하고 또 이렇게 하다가, 어, 멸망하게 되는 그 시기에, 어, 부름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성경에 보면 예루살렘, 아, 예레미야 시대에 예레미야가 사십 년 동안 이렇게 활동을 하게 되는데 그 섬겼던 왕들이, 어, 네 명, 또 엄밀하게 얘기하면 다섯 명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일 장에 기록한 요시야 임금, 요시야 임금이 다스렸던 십삼 년째, 요시야 임금이 사십 년 동안, 어, 유다를 다스리거든요. 그런데 십삼 년째 부름을 받아서, 어, 요시야 임금하고도, 어, 약 한 십칠 년 정도 같이 사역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요시야 임금이, 어, 이는 선한 임금이었어요. 그래서 자기가 다스릴 때 성전에서 율법을, 율법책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그 율법책을 읽고 그 말씀을 따라서 개혁을, 종교 개혁을 단행했던 임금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마 그 요시야의 개혁 때 예루, 어, 예레미야가 함께 했을 것이다, 이렇게, 어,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왕이 되었던 여호야김 임금은, 이 사람은, 어, 십일 년간 다스렸는데 이 사람은 악한 왕이었어요.
그리고 또 그 뒤를 이어 여호야긴, 여호야긴은 석 달간 왕을 했는데 이 사람도 악한 왕이었고, 마지막 시드기야 왕도 역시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십일 년 동안 다스리다가 이제 남유다가 완전히 바벨론에 이제 넘어가게 되는 그런 일을 당하게 되지요. 그리고 요시야와 <clears throat> 여호야김 사이에 약 한 삼 개월 정도의 이제 다스렸던 여호아스라는 왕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 아마 삼 개월 거기도 다스렸는데, 아무튼 삼 개월 지났지만 약 다섯 명의 왕을 섬겼어요. 그런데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요시야 위에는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김, 시드기야 모두가 다 악한 왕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그렇게 회개하라고 외쳐도 이들이 듣지 않습니다. 어, 뭐야, 너 누구야? 우리는 지금 하나님이 아니라 열방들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 우리는 애굽에 붙어 있든지 아니면 바벨론에 붙어 있든지 아니면 그 애굽이, 애굽이 섬기던 신을 섬기든지 아니면 바벨론이 섬기던 신이든지, 그래서 산당을 짓고 이방신을 섬겼던 그런 상황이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 한가운데 서 있는 이 예레미야의 입장은 어떻겠습니까? 그야말로 그 마음이 완전히 다 왜 나를 여기 부르셔서 나로 하여금 사람들의 환대는 그만두고 나를 왜 이렇게 핍박하고 나를 왜 이렇게 비난하고 나를 이렇게 조롱하나, 그런 탄식이 나올 수밖에 없죠. 예레미야 이십 장이 어, 예레미야에 보면 한 네다섯 군데 어, 예레미야가 탄식했던 그런 장면들이 나오는데, 예레미야 이십 장이 가장 이렇게 최고조에 달하는 그런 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요, 이런 얘기가 있어요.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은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라. 그가 예레미야의 이 일 예언함을 들은지라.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두었더니 그랬어요. 제사장인데 이 사람이 성전의 감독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예레미야가 당신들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가 다 망하게 될 겁니다. 예레미야 십구 장, 십팔 장, 십구 장에 계속 그렇게 예언하거든요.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듣고 있다가, 야, 내가 제사장이고 내가 이 총감독인데 네가 뭔데 그런 얘기를 함부로 해. 우리가 나라가 뭐 잘못된다고 뭐 이러면서 어, 예레미야를 때리고 착고에 채워가지고 가둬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이런 일을 당하게 되는 거죠. 뭐 때문에요? 하나님이 부르셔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회개를 선포하고 나라가 이스라엘이 돌아오기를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그 과정 중에 모두가 다 하나님의 뜻대로 지금 했던 거잖아요. 순종해서 나갔잖아요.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됐어요? 그것 때문에 매맞고, 그것 때문에 조롱당하고, 그것 때문에 갇히고. 좀 <laughs> 우리가 기대하는 거하고는 조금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laughs> 예레미야도 그렇게 얘기해요. 하나님 앞에. 예레미야 이십 장 칠 절 팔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링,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그랬어요. 이 예레미야 입장에서는 지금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나를 가, 나, 내가 그 강하심 이끌림에 이끌려 내가 갔잖아요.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라고 하는 대로 내가 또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내가 조롱거리가 되고 나를 내가 그 일이 나에게 치욕스러운 일이 되고 사람들이 나를 비방하고 나를 조롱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자기 지금 어, 탄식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 이럴 수가 있습니까? 내가 순종해서 왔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강권하여 여기 부르셔서 내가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했는데 왜 내게 이런 어려운 일을 주십니까? 그러니까 지금 어, 예레미야의 선포가 어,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안 좋은 거예요. 듣기 싫은 거예요. 야, 왜 우리 보고 자꾸 멸, 멸망한다고 그래? 뭐 우리가 회개할 것도 없는데 왜 자꾸 회개하라고 그래? 어, 자기들은 듣고 싶은 게 있었고 자기들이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자기 뜻대로, 자기 뜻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듣고 싶은 말을 듣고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laughs> 복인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러는 게 아니죠. 우리가 우리의 뜻을 따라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어떤 일을 해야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예레미야가 자기 사명에 대해서 이렇게 투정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앞에 앞서 읽었던 칠 절 팔 절에 하나님 내가 그렇게 하나님이 부르셔서 갔고 하나님이 원하셔서 이야기했는데 그들은 왜 나를 조롱하고 내가 이렇게 치욕을 당해야 됩니까? 그래서 예레미야가 내린 결론은 뭐였냐면, 아, 이거 내가 그만해야 되겠다. 내가 이렇게 굳이 이렇게 내가 조롱당하고 비방당하고 내가 이렇게 치욕거리를 당하면서 내가 이 말씀을 계속 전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어, 이런 마음이 예레미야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결단했다는 거예요. 야, 이제 끝났어. 이제 안 할 거야. 이제 뭐 하나님이 나를 왜 이렇게 만들어? 내가 이렇게 어, 꼭까지 이렇게까지 하면서 내가 꼭 이걸 해야 돼? 어, 이런 어, 마음이 어, 예레미야에게 들었던 거죠. 그만해야겠다. 그런데 이렇게 마음을 먹었는데 그 뒤에 하반절에 보니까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야, 이게 자기가 저 상황이 그렇잖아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부름받고 나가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 말씀을 전했어요. 그런데 막상 그 자리에 가보니까 자기를 환영하는 사람들도 없고 다들 나를 욕하고 핍박하고 조롱하고 때리고 옥에 가두고 뭐 이러니까 야, 그만해야지, 그만해야지 그런 마음이 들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희한한 것은 내가 그런 마음을 어, 먹었으면 이제 그 그만하면 되는데 내 마음속에 불릴 듯 일어나는 그 하나님의 사명이 다시 내 안에 이렇게 일어나게 되었다. 그래서 내가 그걸 포기하려고 하면 내가 그것을 포기해서 얻는 유익보다, 아, 내가 당하는 아픔보다 그걸 포기할 때 내 안에 더 큰 답답함, 아픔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것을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그랬어요. 내가 안 하려고 했는데 내 안에서 그 뜨거운 사명의 열기가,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 주신 그 불붙는 연기가, 아, 열기가 내 안에 일어나서 내가 그것을 포기할 수 없었다. 중단할 수 없었다. 이 다른 번역에 보니까요, 바른 성경에는 그분의 말씀이 내 마음 곧 내 뼈들 속에 갇혀 타는 불과 같으니 내가 그것을 억누르기에 지쳐 견딜 수 없습니다. 바른 성경에 이렇게 번역했어요. 새번역 성경에 보니까 그때마다 내가 하나님의 그 사명을 포기하려고 작정할 때마다 주님의 말씀이 나의 심장 속에서 불처럼 타올라 뼈 속에까지 타들어가니 나는 견디다 못해 그만 항복하고 맙니다.
여러분, 혹시 이렇게 여러분 안에서 불릴 듯 일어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 경험해 본 적이 있으셔요? 지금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내 안에서 불릴 듯 일어난다고 고백해요. 불릴 듯 일어난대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 열기 때문에, 그 뜨거움 때문에, 그 열정 때문에 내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포기하려고 했다가 다시 그 말씀을 전하는 자리에 간다는 거예요. 비록 그 사람들이 듣지 않고 그 사람들이 오히려 나를 비방하고 조롱하고 심지어는 내가 그 일로 인해서 매맞고 그렇게 갇히는 자가 되었지만 그것을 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 뜨거움이 내 안에 더 일어나고 있다고 예레미야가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은 그래서 중단할 수 없어요. 중단되어지지가 않아요. 여러분, 요나도 그랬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뒤로 하고 도망갔다. 그런데 그 도망갔지만 하나님이 다시 그 사명의 자리로 옮겨다 놓으시잖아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명이에요. 이것은 하나님의 사명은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하기 싫다고 해서 안 하는 게 아니에요. 그분이 내 안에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뜨거운 그 열기를 허락해 주셨어요. 말씀의 열기를 내 안에 주셔서 내가 그 말씀의 열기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능력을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사명을 받았다는 것은 내 힘으로 한다 아니에요. 그분의 힘으로, 그분의 은혜로, 그분의 능력으로 하는 겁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바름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이게 사명을 받은 자의 모습입니다. 피곤한데 피곤하지가 않아요. 어려운데 어렵지 않아요. 또 낙심되는 일처럼 보이는데 낙심하지 않아요. 일이 잘 안 되고 자꾸 이렇게 꼬이고 어, 이게 길이 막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걸 보는 사람이 전혀 힘들지가 않아요. 그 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의 뜨거운 열기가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예레미야와 같이 이런 시기가 왜 없습니까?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내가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섬겼는데 내가 정작 만나게 되는 것은 그런 <clears throat> 인정이나 아니, 환대가 아니더라도, 환대가 아니더라도 그래도 그 일의 결과가 참 좋으면 좋은데 하는 일마다 안 되고 어렵고 힘들고 낙심되고 이거 아닌가 봐, 이렇게 생각되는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자리를 떠날 수 없는 이유, 하나님의 일을 포기할 수 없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 안에 그 뜨거운 사명의 열기를 허락해 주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께서 그냥 부르신 게 아니에요. 지난 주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그냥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하고 하지 않겠다고 해서 안 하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반드시 그 일을 택하신 자들을 통해서 이루어 가세요. 이루어 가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내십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세요? 우리 안에 그 뜨거운 사명의 열기를 주셔서 포기하고 싶을 때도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내가 이거 안 됐다 절망 가운데 이때 있을 때에도 다시 우리를 솟생케 돼서 그 일을 감당하는 은혜와 능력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은 그런 뜨거운 열기를 우리 안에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바울도 디모데에게 디모데후서 일 장 육 절부터 팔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했어요. 육 절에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릴 듯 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그랬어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안수했는데 왜 안수했나? 그를 부르신 그 하나님의 사명의 열기가 그 안에서 불릴 듯 일어나게. 그래서 디모데 스스로 내가 이 일을 감당하는 주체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그 뜨거운 열기로 말미암아 그 일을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 안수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랬어요. 어떻게 보면 디모데는요, 이렇게 온실에서 자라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신앙의 보호를 잘 받고 또 신앙의 양육을 따라서 잘 순종했던 사람입니다. 디모데 후서는 베드로가 이제 말년에 쓴 편지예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이제 디모데, 아, 바울이 자기의 어떤 생이 끝나게 될 것을 어, 이렇게 생각하면서 마지막 그 사명을 다시 디모데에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거예요. 야, 내가 복음을 위해서 이렇게 일해 보고 현장에 있다 보니까 야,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더라, 그 말입니다. 내가 감옥에도 갇히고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당했냐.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을 주셔서 그런 것들이 나는 두렵지 않았다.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내게 주셔서 내가 감옥에 들어가는 것도 나는 두렵지 않았고 감옥에 들어가 있어도 나는 부끄럽지 않았다. 왜? 복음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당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디모데에게 마지막 응원의 글을 이렇게 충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혹시 복음을 위해서 당하는 일들 가운데 야, 이건 아니지 않나 혹시 이렇게 생각되는 일들이 있습니까? 이렇게까지 하면서 내가 이걸 해야 되나, 그런 일들이 있습니까? 그때 여러분 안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말씀의 사명의 뜨거운 열기가 다시 불릴 듯 일어나게 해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명은 우리의 힘으로 감당하는 게 아니라 그분이 주시는 이 열정을 가지고 그분의 뜨거운 열기와 그 은혜를 가지고 감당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혹시 내가 혹시 내 사명이 지금 식어졌나, 내가 좀 이제 어, 약해졌나 그렇게 생각하시는 어, 경우가 있다면 다시 회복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뜨거운 열기로 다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 심어 놓으시는 이 사명의 말씀의 성령의 뜨거운 열기가 여러분을 다시 일어서게 하고 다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로 인도해 나가는 그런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부으며 기도할 때는 우리 로뎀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로뎀교회를 통해서 그 지역에 생명의 복음이 증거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로뎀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믿음으로 사는 그런 어, 믿음의 삶을 경험하고 그것이 정말 가치 있는 인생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어, 복음을 전할 때마다 그 지역의 생명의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정고시학교와 기술학교 건축을 위해서 구입한 대지 위에 이제 기초작업 또 설계, 운영 등의 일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재정에 어려움 없게 하시고 모든 일들이 순조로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귀한 사역에 신실한 믿음의 동역자를 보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행복한 교회가 기도하고 섬기는 선교지와 선교사님들, 또 단체와 교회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행복한 교회가 집중하고 있는 이천이십오 년 네 가지 사역, 찬양 예배, 기도, 또 선교와 장학 후원, 지경이 넓혀지게 해주시고 우리 교회가 또 우리 성도님들이 건강하게 세워지는 통로가 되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대한민국과 멕시코의 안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말씀처럼 내 맘대로 안 되고 순종하여 갔지만 넘어지고 실패해도 다시 하나님의 뜨거운 은혜를 구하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갔지만 아, 그가 만나는 그 어려움, 절망, 낙심, 그런 치욕스러움, 그 고통의 상황 속에서 그 일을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일을 포기하지 못했던 이유는 그 안에 하나님께서 심어놓으신 불붙듯 일어나는 사명에 대한 열정과 그 사랑이 그를 다시 사명의 자리로 어, 불렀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어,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도 때로는 만나는 어려운 일들을 앞에서 이게 아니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열시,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다가 또 지쳐서 낙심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안에 불붙듯 일어나게 하시는 뜨거운 열정을 허락하여 주시고, 뜨거운 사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뜨거운 말씀을 주시고, 뜨거운 성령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그 일을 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하나님이심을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 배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뜨거운 마음을 주시고 뜨거운 은혜를 주시고 뜨거운 말씀과 능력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주신 사명을 온전히 믿음으로 감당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능력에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혹시 낙심되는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사명이 중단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그때마다 더욱더 열심히 주의 사명을, 어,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의 능력을, 복을 허락해 주옵소서. 감사와 영광 올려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